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이 찬송 많은 성도들이 참 좋아하는 유명한 찬송인데 이사야 6장에서 나온 찬송입니다. 이사야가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부르심을 받는 이사야의 소명 장면입니다. 하늘의 비전, 하늘의 천사들을 보죠. 이 사건은 그냥 개인이 어떤 특별한 영적인 경험을 했다 하는 것 이상으로 하늘과 땅이 만나는, 하늘이 하나님의 성전에 임하는 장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은 본래 하나님이 이 땅에 성전을 지으실 때에 계획하셨던 거죠. 왜 성전이 있습니까? 사람들끼리 모여서 그냥 종교 의식을 하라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이 만나는, 하늘이 땅에 내리는 곳으로서 이 땅에 성전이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성전의 본래적인 목적, 기능이 그대로 발휘되는 하늘이 이 땅에 임하는 장면을 이사야가 경험합니다. 그리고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나님 말씀하실 때에 응답해서 이제 선지자가 되는 장면인데, 이때 이사야는 자신의 죄된 모습 앞에서 어떻게 할지를 모릅니다. 힘들어합니다. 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경험, 거룩하신 하나님이 이사야 전체에 계속해서 핵심으로 등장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이 이제 열방을 심판하시는, 이스라엘도 유다도 심판하시는 예언들이 쭉 나옵니다. 이사야는 이사야 6장에 보는 이 사건은 웃시야 왕의 죽던 해의 사건이라 그랬고요. 주전 750에서 700년까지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4명의 왕에 걸쳐서 예언을 했고, 히스기야와 아주 가까이 있었던 걸로 봐서 궁정 예언자, 요즘 말로 하면 청와대에서 대통령도 만나고 하는 그런 예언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의 전승은 이사야는 죽을 때에 톱으로 켜서 죽임을 당했다 하고 전하고 있고요. 히브리서에 나오는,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 톱으로 켜는 것과 라고 할 때에 그 언급이 아마도 이사야를 가리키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고난도 감수했던, 그래서 그것 때문에 죽어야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심판을 쭉 이야기하지만 중간중간에 회복의 메시지도 나옵니다. 이사야 7장 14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는 말씀도 이사야에 나오는 말씀이고요. 또 10장에 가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앗수르는 몽둥이다.
앗수르라는 대제국이 이 세상을 완전히 장악한 것 같지만 사실은 앗수르도 하나님이 자신의 일을 행해 나가시는 하나님 손에 든 몽둥이에 불과하다. 이스라엘은 자녀라는 거죠. 몽둥이를 들어서 자녀를 때릴 수는 있지만 몽둥이가 귀하냐 자녀가 귀하냐, 그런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당시 사람으로서는 그 엄청난 제국 앗수르도 하나님 손에 든 몽둥이에 불과하고 하나님이 버리시면 언제든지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다라고 하는 고백. 그래서 이사야서에는 거룩하신 하나님, 그리고 크신 하나님, 모든 열방을 그 손 안에 두시는 크신 하나님에 대한 고백들이 나옵니다. 이사야 36장부터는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들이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앗수르 왕 산헤립이 쳐들어와서 성을 위협하고 협박할 때에 기도로 벗어난 이야기, 또 그 다음에 자신이 죽을 위기에 처했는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서 생명을 연장받은 이야기. 39장에 보면은 바벨론이 정치를 잘했는데, 하나님 뜻대로 잘했는데 마지막에 바벨론이 찾아왔을 때에 히스기야가 어떤 실수를 했는가, 성경을 읽으시면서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가 39장이고 40장부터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로 나옵니다. 그래서 40장에서 마지막 장까지는 아마도 바벨론 포로 상황에서 읽으면 더 이해가 잘 되는 그런 말씀이다라고 읽으면, 그래서 후대의 사람들이 이사야의 정신을 살려서 쓴 이야기다라고 본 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제 그 노역의 때가 끝났다. 곧 해방될 것이다 라는 선포가 나오고요. 40장 3절에 보면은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라고 말합니다. 복음서에 세례 요한이 나타나서 하나님의 길을 예비하는, 광야에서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는 이 말씀을 외칠 때에 바로 그것이 예수님에 의해서 하나님의 새로운 구원, 메시아의 새로운 시대가 왔다라고 하는 예언이 되었습니다. 바로 그 예언이 이사야서가 고대했던, 이사야가 예언했던 하나님의 회복의 예언을 그대로 가져온 것입니다. 그리고 42장 1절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나의 택한 사람을 보라. 한 사람을 얘기하죠. 나의 종, 그래서 여호와의 종, 야훼의 종이라고 하는 이 한 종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오고, 어디에 가서 클라이맥스가 되는가 하면은 이사야 53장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켰도다. 우리의 죄를 담당시키실 한 종, 한 사람이라고 하는 주제가 아주 구체적으로 나오죠. 그래서 신약의 성도들은 아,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 예수 그리스도에게 죄악을 담당시키셔서 우리를 하나님과 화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화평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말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잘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49장 6절에 보면은 그가 이르시되 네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하나님 우리 해방해 주세요. 이 포로 생활에서 해방해 주세요 라고 할 때에 하나님이 그것은 매우 쉬운 일이다. 그러면서 무슨 말이겠습니까? 이거 자체가 아니라 이런 바벨론 포로 생활이든지 구원의 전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더 큰 일이 있다는 거죠. 포로 해방 쉬운 일이다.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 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라고 하는 놀라운 예언이 이사야에 나옵니다. 사도행전에서 이제 바울이 비시디아 안디옥 가서 이 말씀을 전했죠. 복음은 세계 만방을 위한 것이다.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간다라고 말할 때에 이 말씀이 초대교회 선교의 방향성을 제공하는 아주 중요한 예언의 말씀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간절히 바라는 것, 포로 해방. 어려운 게 아니다. 쉽다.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이스라엘이 지금 이런 일들을 경험하는 것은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시려는 원대한 계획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그 넓은 구원의 비전을 알려주는 것이 이사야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팔레스타인 땅에 본래 가나안 땅에 거할 때는 뭐 조그만 나라였습니다. 보고 듣고 하는 것이 그냥 주위의 작은 나라들 뿐이었습니다. 근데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 엄청나게 큰 도시와 많은 인구들, 그 세계의 엄청난 큰 스케일을 보면서 압도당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이스라엘의 신앙의 핵심은요, 그게 압도당하지 않고 오히려 앗수르와 바벨론과 세계 역사 전체를 지배하시는 페르시아도 지배하시고 그 손에 놓고 쓰시는 하나님을 고백했던 것입니다. 더 커졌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 때문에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더 가장 아름다운 신앙, 여호와 하나님이 얼마나 큰 분이신지를 고백하는 핵심적인 신앙이 거기서 계속해서 성장해 갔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는 전체적으로 거룩하신 하나님, 크신 하나님 두 개념을 머릿속에 두고 쭉 읽으시면 이사야 전체의 흐름이 우리에게 어떻게 연결되는지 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크신 하나님이 맨 마지막에 마침내 새 하늘과 새 땅을 펼칠 것이다 라고 하는, 새 하늘과 새 땅이 얼마나 아름다운 평화의 동산이 될 것인가 하는 비전도 이사야서에 나옵니다. 이사야 6장에서 하늘이 땅에 내린 사건을 이사야가 개인적으로 경험했는데, 바로 이 하늘과 땅이 함께 가는 새로워지는 이 사건이 온 우주적인 사건에 되어서 우주 만물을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세계 전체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큰 구원을 전하고 있는 이 이사야 읽으시면서 우리 하나님, 그 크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다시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